안녕.
여기 어디죠?
마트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예담이랑 저랑 약간 숙소에서 너무 배달 음식만 먹는 것 같아서 음식을 해보려고 마트에 왔습니다.
네. 좋아요.
두둥.
마트에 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래서 메뉴를 정했어요.
뭐죠?
바로 유부초밥.
유부초밥.
유부초밥이 있지.
유부초밥 너무 맛있겠다.
이런 데 있지 않나?
네.
여기 있다. 뭐 살까? 뭘 사야 되지? 이거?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또 먹고 싶은 거 없어?
조금만. 저는
먹고 싶은 음료수도 하나씩 사자.
좋아요.
저희가 또 유부초밥이랑 만두가 있어요 집에. 그래서 만두를 에어프라이기에 튀겨서 유부초밥 그리고 만두 이렇게 먹을 거예요.
만두 좋다. 만두. 만두 너무 좋은데?
유부초밥이랑 어울릴 거.
유부초밥이랑 어울릴 거? 솔직히 저는 형 사이다 아니면 밀키스. 이거 어때요?
좋아. 좋아. 오, 나도.
뭐? <laughs> 성민이 형이랑 장보다니.
우리 겁나 귀엽게 아이스크림도 하나 사자.
네. 좋아요.
아이스크림 약간 내가 예담이가 좋아할 만한 아이스크림 한번 생각해볼게.
<laughs> 뭐예요?
예담이 약간 빵또아.
빵또아 너무 좋아하죠.
바 아이스크림 중에서 뭐 좋아해?
나는 바 아이스크림 중에 그나마 제일 좋아하는 게 메로나?
메로나?
네.
나 형 거 맞춰봐.
형 비비빅.
비비빅도 좋아하는데
네, 아니 나 비비빅 나 진짜 진짜 좋아해요.
나는 체리마루.
체리맛, 아 귀엽네.
니는 스크류바.
스크류바.
두 개 다 사야지. 비비빅 골랐네.
네, 비비빅 좋아해.
마지막으로 이제 햇반이 필요해. 210짜리 두 개. 가자. 두둔두둔 짠짜잔 둔두둔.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네.
그럼 계산하고 집에서 다시 영상을 킬게요, 여러분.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 짜잔. 자, 여기다 한번 밥을 넣어보세요. 예담이가 할 수 있게 도와줄게.
그냥 늡니다 진짜.
응, 여기다 넣어. 이거 두 개를 여기다 짜.
대박. 성민이 형이 또 주부 구단 아닙니까?
맞지? 그 다음에 이걸로 열심히 저어봐.
오, 대박. 맛있는 냄새 난다 벌써.
근데 형, 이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됐어? 잠깐만.
맛있겠다. 와, 미치겠다. 와, 성민이 형 봐봐. 역시 이런 거에 대박이라니까요. 유부를 짜야 되는구나.
당연하지.
형한테 진짜 많이 배운다.
두둔. 자, 이제 만들어보자.
그래? 근데 형 좀 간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응.
오, 대박.
됐어, 꺼봐. 그냥 일단 하나를 만들어서 먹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기다려봐. 이 정도?
네.
첫 요초밥.
음! 아, 유부에 간이 다 돼 있네.
응? 맛있는데?
아, 이미 유부에 간이 돼 있는데요?
응, 맛있는데?
아, 뭐야, 먹어도 되겠네.
다행이다.
좀 어려운데요?
너 유부초밥 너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어?
먹어본 거야?
응.
엄마가 만들어준 유부초밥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진짜? 그게 언젠데?
중학교?
중학교라고?
고등학교인가? 솔직히 유부초밥 많이 먹어봤죠. 회전초밥집에서. 근데 이렇게 만든 거는 중학교? 근데 손에 자꾸 붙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손에 기름이라도 발라야 되나?
기름 바를게. 참기름.
아, 잠깐만!
참기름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진짜 바본가?
<laughs> 만들다가 깨닫는 게 진짜 웃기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이 비주얼은 못 팔 것 같아.
<laughs>
아니, 생각보다 예쁘게 만들기가 어려운 느낌?
그니까. 아, 여러분 근데 진짜 이게 맞아요?
형, 진짜 형은 손맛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어? <laughs> 유독 짠 게 있을 거야. <laughs>
근데 생각보다 많이 만들어진다.
응.
아, 근데 유부 한번 보여줘야지. 자, 엔하트 여러분, 성민이 형이랑 제가 만든 유부입니다. 이거는 실패작이고. 아,
자, 준비는 되었다.
준비 다 됐다.
이렇게 저희의 식사가 준비되었고요.
짜란.
저희가 직접 만든 음식 완성되었습니다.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짠.
유부초밥 먼저 먹어볼게요. 우리가 만든 유부초밥. 아, 유부건배 하자. 유부건배.
짠.
짠.
맛있다.
맛있는데?
진짜 맛있네.
다행이다. 예담이 픽 이거 용가리 먹어볼게요. 맛있다.
성민이 형의 픽 만두.
뜨거울 텐데.
맛있다.
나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귀여운 것 같아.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다음에는 좀 더 도전적인 요리를 해보자.
뭐.
약간 더 진짜 요리 같은 거, 막 순두부찌개 막 이런 거 있잖아.
와, 어렵다.
여러분, 만약에 이 영상이 올라가고 엔하트들의 반응이 좋다면 저희 또 요리할게요. 사실 정말 저희가 너무 귀찮아서 잘 안 하는데. <laughs>
나중에 그거 만들어 먹어봐요. 돈가스 이런 거.
돈가스를 만들자고? 막 그 고기 막 <laughs> 다지고 튀김가루 막 묻히고 기름에 튀기고 <laughs>
나중에 진짜 우리가 요리를 잘해야 됐을 때, 형은 뭐 잘하긴 하지만.
이렇게 싼 거 통에 담아서 피크닉 가도 진짜 재밌는데.
피크닉 가고 싶다.
그러니까. 아니면 다음에 김밥 만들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직접 만든 유부초밥과 숙소에서 먹방을 해봤는데요. 장부터 만들고 먹는 것까지 우리 귀염둥이 예담이랑 함께 하니까 재밌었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좀 쌩얼이었는데 괜찮겠죠?
괜찮아요.
그럼
생활도 예뻐요, 형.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